얘들아, 조선 후기 실학사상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네.
하나는 농업을 중시하는
중농주의,
하나는 상업을 중시하는
중상주의.
그럼 중농주의 학파들은 어, 학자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우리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네.
그 사람들 학자와 책과 그다음에 그 사람들의 토지제도 개혁 주장, 그다음에 중상주의 학자들, 그 사람들의 책, 이것들에서 우리 외워보도록 합시다. 배운 대로 랩을 동원해서 시작합니다.
네.
오케이, 박수 치면서 중농주의부터 시작합니다. 시작!
단계 유형원의 단계
솔개 중전론, 성호일계 성호사설의 단전론, 가상정약용의 여유당 역설의 정전론. 에이, 중상주의 들어갑니다. 시작! 유수원의 우서, 홍대용의 다원서, 박지원의 열라일기, 박제가의 북학의 예!
제가!
오케이.